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은요, 동물과 동전을 바꾸는 이 과정에서 예루살렘 성전은 엄청난 이권이 숨겨져 있었고, 예루살렘 성전은요, 엄청난 사람들이 이제 구입과 판매하는 사람, 이런 시장으로 변해 버렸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요, 이 예루살렘의 성전이 더 이상 기도하는 성전이 아니었습니다. 이 예루살렘의 성전이 더 이상 예배하는 성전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들의 관심은요, 예배가 아니라 예배로 통해 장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하는 성전이 아니라 장사하는 성전을 보고 예수님이 분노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분노하셨다는 이 말은 우리도 반드시 분노할 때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성품이 아무리 온유하다 할지라도, 우리의 성품이 아무리 착하고 우리의 성품이 아무리 순하다고 할지라도 우리도 반드시 분노해야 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때가 언제인가? 그건요, 우리 속에 하나님을 경배하는 경배가 끊어지고 세속적인 쓰레기로 우리가 가득 차 있을 때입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끊어지고 우리 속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끊어져 버리고 우리 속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무릎이 끊어질 때, 멈춰버릴 때, 그럴 때 주님을 섬기는 삶이 멈춰버리고 내가 세상을 향해 있을 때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분노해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